이렇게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공연을 한다는 것 자체도 저희도 되게 처음 해보는 거고, 그래서 조금 두려움도 있고 부담감도 있고, 하지만 저희가 원래 연주자들이 여러 팀들이 모여서 하기 때문에 다른 팀들과 교류도 더 좋을 것 같고, 그렇게 만나서 연주를 하는 것도 되게 뜻깊은 것 같아요.
2015년에 시작돼 280여 회의 공연을 이어온 대전 음악인들의 축제, 대전음악제. 대전 지역의 대전 음악인에 의한 대전 시민을 위한 공연을 이어왔다.
우리 대전에서 활동하고 있는 우리 음악 선생님들이 또 우리 대전 시민을 위해서 그렇게 음악회를 열는 것이 우리 대전의 정체성을 찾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매주 토요일마다 지난 5년 동안 이렇게 운영을 해왔습니다. 이번에 6회째는 우리 함께 도약하자는 그런 메시지를 담아서 3일간에 걸쳐서 이제 운영이 되겠는데요. 젊은 음악가 또 기존의 기성의 이제 음악가들을 함께 어우러져서 함께 도약해보자는 그런 취지로 이렇게 마련이 됐습니다.
올해는 기존에 펼쳐진 토요일 박물관 로비 음악회가 아닌 대전 예술의 전당에서 펼쳐지는 3일간의 대형 공연으로 준비. 우리, 함께, 도약이라는 세 가지 테마로 구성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저희들이 아쉽게도 우리 시민들을 모시고 연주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영상음악회로 이렇게 대체를 하게 됐습니다. 이 코로나19 사태가 상당히 오래 가다 보니까 우리 대전 시민들의 심신이 상당히 미약한 상태가 돼 있는데 우리 음악은 이런 위기를 크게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날 공연의 주제는 대전의 솔리스트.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지역의 음악가들이 차례로 무대에 오르게 되는데 그중 한 사람이 바로 피아니스트 김지민 교수다.
이번 대전음악제에서는 대전 지역을 기반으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원로, 중견, 신예 음악가분들을 모셨습니다. 그리고 특히 대전을 상징할 수 있는 음악가, 그리고 재조명되어야 한다고 생각되는 음악가분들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사실 2020 대전음악제는 관중이 있는 무대로 기획됐다가 코로나19의 갑작스러운 확산으로 방향이 전환된 것인데 그 과정에서 출연진들이나 스태프 모두가 더 큰 고민을 하며 공연의 내실을 다졌다.
교수님, 쇼팽 탄생 210주년 되는 해잖아요. 그래서 이번 대전음악제 쇼팽을 선곡하신 것 같은데요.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그런 레퍼토리로 공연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 온라인 콘서트라는 것은 사실은 뭐 전 세계에서 저희 공연을 볼 수도 있는 거고, 공연에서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실황이 가지는 그 현장의 어쿠스틱을 온라인이 뛰어넘을 수 없다는 그 점이 좀 아쉽습니다.
한 대학의 교수이자 피아니스트로 활발하게 활동하며 세계 곳곳에서 독창 연주회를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 그녀. 피아니스트 김지민은 홀로 연주하는 음악만으로도 대중을 매료시키기에 충분한 무대를 준비하며 온라인이지만 음악의 감동을 고스란히 담아내고 피아노의 매력적인 선율을 충분히 느낄 수 있게 하는 무대를 만들 예정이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봤는데, 사실 대전음악제가 대전을 상징하는 그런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그 대중적인 그런 곡인 이별의 곡과, 그리고 그와는 대비가 되게 빠른 기교와 다이나믹을 보여줄 수 있는 겨울바람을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함께라는 테마로 토요일 무대를 채워줄 음악가는 대전의 앙상블팀. 다채로운 구성의 앙상블이 공연을 준비 중인 가운데 꾸준한 활동을 이어오면서 창단 21주년을 맞은 네오스트링스도 함께한다.
저희가 2000년에 창단해서 현악 사중주를 기본 구성으로 해서 매년 정기연주를 하고 있고요. 현악 사중주 구성 외에도 다양한 여러 가지 앙상블 악기를 접목해서 여러 가지 형태의 앙상블을 시도를 하고 있는 단체고요. 그거 외에도 이제 다양한 연주 기획을 해서 소외된 계층을 찾아다니는 연주회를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대전음악제 첫 회부터 꾸준히 연주를 선보여온 네오스트링스. 형태가 조금 바뀐 이번 2020 대전음악제 공연에서도 관객과의 소통을 고민했고 그 결과 대중에게 친숙한 비발디의 곡을 통해 흥미를 더욱 불러일으키며 음악적인 완성도를 높인 무대로 감동을 선사하고자 한다.
저희들은 매번 참여를 하면서 박물관 로비에서 연주를 했는데요. 처음에 약간 낯설었던 부분은 관객과 너무 가까이 있는 거예요. 저희들이 앉아서 연주하는데 바로 앞에 관객분들이 앉아 계시면서 저희는 좀 약간 낯설고 그래서 좀 어색했던 했는데 회를 거듭할수록 아, 이것이야말로 관객과 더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겠구나 싶어서 아주 바람직한 형태의 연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공연을 한다는 것 자체도 저희도 되게 처음 해보는 거고, 그래서 조금 두려움도 있고 부담감도 있고, 하지만 저희가 원래 연주자들이 여러 팀들이 모여서 하기 때문에 다른 팀들과 교류도 더 좋을 것 같고 그렇게 만나서 연주를 하는 것도 되게 뜻깊은 것 같아요.
대전음악제의 마지막 날 공연은 도약. 젊은 앙상블 팀의 연주로 마무리될 예정이다. 하루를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시간. 늦은 밤에도 국악을 향한 애정으로 집이 아닌 연습실로 열정의 발걸음을 옮기는 이들, 바로 헤이락의 멤버들이다.
저희 헤이락은 친근감과 감탄사를 표현할 때 쓰는 헤이와 한자어인 즐길락을 사용해서 헤이락이라고 팀명을 짓게 됐습니다. 저희는 이제 신진 국악 단체이기 때문에 정기 공연은 아직 사실 하지는 못했고요. 보통 봉사활동이나 찾아가는 음악 공연, 그리고 길거리에서 버스킹 같은 류를 많이 공연을 했었습니다.
젊음의 에너지가 가득한 신예 헤이락은 대전음악제를 좀 더 풍성한 장르로 채우며 친근한 국악의 매력을 담아낼 신진 국악 프로젝트 팀이다.
근데 대전음악제 어떻게 참여하게 된 거야?
단체를 만들게 되고 선생님 추천을 해주셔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다 같이 열심히 해보자 이렇게 해서 참여하게 됐지.
우리 같은 팀들이 더 무대에 설 수 있고 이번을 통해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겠다.
요새 신진 국악팀들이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설 무대가 없다 보니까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대전음악제 같이 조금 더 신진 음악가들이 발판 삼아서 더욱더 도약할 수 있는 그런 무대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맞아, 맞아. 완전.
정말.
가야금, 해금, 대금, 장구 등 다양한 국악기와 피아노가 어우러지는 헤이락의 공연. 관중이 없는 공연장을 그들의 가락으로 가득 채우며 위로를 담고 공감을 담아낸 따뜻한 공연을 만들고자 한다.
저희는 대전음악제의 마지막 날인 일요일에 도약이라는 부제를 가지고 공연을 하는데요. 현재 코로나19로 많이 침체되어 있는 분위기를 저희가 아름다운 나라라는 희망찬 메시지를 담아서 저희의 음악으로 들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곡은 이제 아리랑을 비롯해서 이제 많은 민요들을 메들리식으로 들려드리는 민요의 향연을 이제 들려드릴 계획입니다.
이번 영상음악회를 통해서 우리 시민들이 같이 동참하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더욱더 우리 대전이 음악의 도시, 이렇게 음악이 있어 즐거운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온라인 공연으로 전환된 2020 대전음악제. 객석을 채워줄 관중은 없지만 더 많은 사람들에게 문화예술의 갈증을 해소해줄 음악을 전한다는 것에 의미를 두고 기쁜 마음으로 그 연주를 오늘부터 3일간 함께하려 한다.